이런 그 케이블 번역이나 아이피티비 이런 거 번역할 때는 계약서는 잘 안 써요. 어, 뭐 계약서를 쓰라라고 얘기하고 쓰는 것도 있는데 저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, 사실. 만약에 한 편을 어떤 새로운 업체랑 계약을 해- 아니 뭐 이제 일을 하기로 해서 했는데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 너무 아- 아니고 막 뭐 오류도 많고 하면은 이제 일을 안 주겠죠.
일을 안 주겠죠.
<laughs> 네, 네.
어.
그런 영화사나 그런 거에서는 조금 더 엄격한 그런 게 있을 거예요.
네, 지금
대부분의 영상 번역가들 이렇게 케이블 채널이나 아이피티비 쪽이나 요새는 그런 뭐 넷플릭스 같은 그런 스트리밍 업- 업체, 뭐 오티티 업체랑 일을 많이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뭐 그 정도까지는 딱히 책임 조항 같은 거가 있- 조항이 포함된 계약서는 없지만 이제 이게 나의 앞으로의 일과도 연결이 되니까 그- 그게 영상에 따라서 좀 달라서 그런 우리가 공식 채널에서 보는 영상은 아마 영상 구하기도 힘들 거고 음, 그 영상 자체를 사용한다는 게 조금 네, 힘드실 거예요.
예, 예, 예.
또 뭐 법적으로나 뭐 테드 강연 같은 거요?
있잖아요.
아, 그거는 괜찮아요.
예, 예, 예.
테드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어, 그러니까 포트폴리오처럼 음, 보내는 것도 저는 그렇게 했었거든요.
어.
제가 혼자 찾은 첫 거래처랑 했을 때 연습했던 자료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업체에 보내서 이제 판단은 그분들이 이제 하실 거예요. 어, 내가 이 사람이랑 같이 해볼 수 있겠다.